오늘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두 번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어, 참 질문이 아주 쉬우면서도 어, 질문이 조금 음, 거시기한 질문이 이 질문인 것 같아요. 당연한 질문을 왜 물어보시느냐고 또 이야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대답을 해놓고도 한 번 더 고민하게 되고 한 번 더 살펴보게 되는 질문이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 어, 그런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왜 교회 다니십니까? 왜 교회 다니시죠? 여러분 정답 다 아시잖아요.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배우고 훈련된 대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이 농담으로 예화로 드린 얘기 기억하십니까? 우리 며느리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고 하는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면 제가 다시 해드리고. <laughs> 어, 열심히 전도해서 그 시어머니를 이제 음, 교회 다니시게끔 했어요. 이 시어머니가 교회 다니시는데 교회 다니시면 항상 이제 관문이 하나가 있죠. 세례를 받아야 되는 그 자리에 연세가 많으시니까 뭐 들어도 기억도 잘 안 나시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목사님 앞에 가서 이제 세례 마지막 상담을 해야 되는데 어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며느리가 열심히 가르쳐 드렸어요. 목사님이 이 질문을 꼭 하실 텐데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죽으셨냐고 물어보시면 꼭 그렇게 대답하시라고, 나 때문에 죽었다고. 그게 정답이잖아요. 이제 가가지고 이제 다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목사님이 정말 그 질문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죽었냐고. 근데 그렇게 며느리한테 훈련을 받고 갔는데, 공부를 하고 갔는데도 기억이 안 나시는 거죠. 어, 고민 고민하다가 딱 생각이 난 거예요. 며느리가 한 말이 생각이 난 거예요. 나 때문에 죽었다고. 그래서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우리 며느리 때문에 죽었다고. 여러분 왜 교회 다니셔요? 질문 대답은 뻔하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훈련 받았으니까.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교회 다닙니다. 그런 정답 말고 좀 실제적인 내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셔요. 왜 내가 교회 다니고 있을까? 아마 우리 부모님 세대는 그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복 받으려고. 그랬죠. 우리 한국 교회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정말 그 일이 어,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우리 한국, 한국 사회가 이렇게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 어, 불과 이 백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이렇게 어, 경제, 문화 모든 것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나라는 뭐 세계 역사 이래 속에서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거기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렇게 부르짖으며 기도했던 한국교회의 새벽의 종소리가 있었거든요. 그때 부르짖고 외쳤던 것이 뭐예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고 하는 아주 단순하지만 사실은 그 말이 또 뭐가 됐습니까? 그 시대에는 그것이 진리였었어요. 또 하나는 무엇이었습니까? 병 나으려고. 그때 그런 간증들 많았잖아요. 정말 막 성령 체험하고 나니까 막 피를 토해내고 병원 가서 검사해보니까 암이 싹 사라진 거예요. 아마 그때의 대답은 교회 다니는 실제적인 대답이 뭐냐면 복 받으려고 병 고치려고 아마 그 대답이 제일 많았을 거예요. 지금 다시 물어본다면 아마 지금은 굉장히 개인적이고 직관적인 그런 대답들을 할 것 같아요. 교회 다니면 마음이 편하다고. 요즘 시대 참 얼마나 바쁘고 분주하고 많은 스트레스 속에 살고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어떤 일들이 많아져요? 어, 템플스테이라고 거기서 뭘 가르쳐요? 명상과 마음의 안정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것이 많이 생겼고 요가라든지 상담, 코칭 이런 것들이 많이 현대사회에 굉장히 보편화되고 있어요. 자기 마음의 고민을 어떻게 보면 들어주는 것만 가지고도 말하는 것만 가지고도 해소되고 풀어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회를 찾는 이유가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찾아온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이게 코로나 전염병 시대를 거치면서 우리 교회 학교가 정말 그렇게 돼버렸어요. 교회 학교 내려가 보면은요, 예전에는 여러분 이야기해보면 다 언제부터 교회 다녔습니까? 그러면 소시적에 다 학생 때 교회 다니 시작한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교회 다니기 시작하신 분들이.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다 부모님 때문에. 내가 태어나고 보니까 이미 부모님들이 교회를 다니고 계시고 집사님이시고 권사님이시고 장로님이 되셨고, 그러니까 어떻게 나도 자연스럽게 교회에 다니게 됐고 그게 그냥 내 삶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은 교회 학교 내려가 보면 어, 믿지 않는 가정의 부모를 둔 아이들이 굉장히 적어졌어요. 찾기 어려울 정도가 돼버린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또 아주 그냥 직관적인 거죠. 어, 교회 밥이 그렇게 맛있더라고. 오늘은 김장하느라고 어, 점심을 준비 안 하셨답니다. 하시는 분들 라면 먹고 일하시게 생겼어요. 우리 교회도 오후 예배가 두 시인데 원래 한, 이제 두 시였는데 한 시 반으로 옮겼거든요. 그 이유가 점심 먹고 바로 예배 드리고 그렇게 갈 수 있게끔. 오후 예배는 이 제자훈련 말씀을 가지고 공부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아, 근데 신기하게요. 식사를 그렇게 맛있게 하신 분들이 오후 예배 십 분 전 되면 다 집에 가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예요? 밥이 맛있으니까 먹고 가시는 거예요. 밥이 맛있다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성도의 교제가 좋다는 이야기. 만나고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보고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교회 다니는 이유는 그런 실제적인 개인적 아주 주관적인 그런 이유들로 많이 바뀌어가 있겠죠. 이 질문을 좀 바꿔서 한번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clears throat> 왜 교회 다니십니까? 라고 물어봤던 질문을 좀 바꿔서 드린다면, 어, 반대로 우리는 왜 교회를 다녀야 될까요? 왜 교회를 다녀야 되죠? 그 대답도 아마 앞에 대답과 다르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교회 다녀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기 위해 교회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두 질문 사이에 같은 말이 하나가 있죠. 그 단어가 뭡니까? 구원이라는 거예요. 구원. <clears throat> 구원. 그러면 교회를 왜 다니는지, 교회를 왜 다녀야 되는지 이 속에 담겨져 있는 구원. 여러분, 그 구원의 의미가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지난주 우리 추수 감사하면서 우리 전도 대상자들, 우리 교회 식구들 다 한번 총동하는, 그래서 정말 모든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예배 드렸습니다. 그 전주에 뭘 했냐면 우리 이 층 테이블에 막 선물 나눠줄 거 꺼내놓고 그거 준비하느라고 스티커도 붙이고 막 그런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은 권사님 한 분이 꼭 이제 막 물어보셔요. 일당 얼마 줄 거냐고. 그럼 제가 대답하죠. 구원 드릴 겁니다. 이 구원이 그런 의미의 구원은 아니잖아요. 그죠? 십 원에서 이런 모자른 구원을, 그걸 말하는 구원이 아니잖아요. 구원의 의미가 어떤 것일까? 구원을 사전적인 의미로 찾아보면 국어사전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여 준다. 한자로 보면 구자가 구원할 구자에 도울 원자를 쓴다고 그래요. 구원을, 어, 구원할 구자는 건져내고 고치다, 치료하다는 의미가 있고, 도울 원자는 당기다, 잡다, 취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자의 의미로 구원이라고 하는 걸 살펴보면 당겨서 건져낸다라는 거예요. 당겨서 치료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 구원 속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사전적인 의미나 한자가 담겨져 있는 의미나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구원이라고 하는 그 의미가 별반 다르진 않더라고요. 같은 뭐 맥락 안에 있더라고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구원의 의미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그거를 살펴보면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교회 다니는 그 이유가 분명하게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은요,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그 구원의 의미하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구원의 의미하고 조금 달라요. 어떻게 보면 오늘 그 이 구원이라고 하는 그 단어 속에서 담겨져 있는 그 의미 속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유대인들도 현실의 삶 가운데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거기서 우리를 건져내 주기를 원하는 바로 구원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유대인들의 역사를 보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나라처럼 참 많은 고난과 침략 속에 살아왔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 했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거기에는 어떻습니까? 블레셋, 아모리 수많은 그 땅의 사람들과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하며 살아왔습니까? 그렇게 해서 그들을 다 물리쳐내고 다윗이 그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고 솔로몬한테 아주 강성하게 부강하게 만들었지만 나중에 보면 결국 그 나라는 어떻게 됩니까? 바벨론에게, 나중에는 페르시아에게, 결국 그 나라 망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다니엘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조차도 금지돼 버리는 일이 벌어지더라. 얼마나 많은 수치와 수모와 모욕을 당하며 고난 가운데 살아갔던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했죠. 그리고 한 오십여 년이 지나서 바벨론이 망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나라를 세울 수 있는 희망을 가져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해요. 다시 무엇이 일어납니까? 바사라고 하는 페르시아가 그 땅을 점령하고, 페르시아도 뭐 영원한 제국이 아니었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기원전 삼백삼십삼 년에 알렉산더 대왕이, 그리고 나서 좀 지나고 나서 기원 육십 년에는 로마의 폼페이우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무너져 내리죠. 지금도 나와 있는 남쪽의 통곡의 벽이라고는 그 벽 하나만 남겨놓고 다 무너져 내려버리는 그런 처참한 역사를 가져요. 그 오랜 역사 기간 동안에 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것을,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그 메시아를 기다렸던 이네들이, 이네들이 기다리고 소망했던 건 뭐예요? 오늘 현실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줄, 그래서 다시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세웠던 것처럼 바로 그런 메시, 다윗과 같은 메시아를, 군사적인, 정치적인 오늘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해결해 줄 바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에게 있어서의 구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구원은 그 현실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현실의 문제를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해 주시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구원의 의미는 다른 의미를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읽어드린 말씀이 성전 정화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정화에 대해서 말씀을 보려면 그 앞에 있는 말씀부터 읽어야 되겠죠. 이 장 십삼 절 이하에 있는 말씀부터 쭉 읽어봐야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그 일, 그 사건을 자세히 들어볼 수 있는데 일부 십구 절부터 읽었습니다. 오늘은 성전 정화에 대한 그 말씀을 드리려고 어, 한 음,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십구 절부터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며 그 구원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를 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일부 십구 절부터 말씀을 보았어요. 오늘 성전 정화 사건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를 말씀하십니까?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자, 이 말을 유대인들은 믿지 않았어요. 이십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 예루살렘 성전이 얼마 동안 지어졌다고 그랬습니까? 사십육 년 동안 지어졌단 말이에요. 자, 근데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허물고 삼 일 만에 다시 그 성전을 세우겠다라고 이야기하니 그 말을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 말은 예수님만, 유대인, 유대인들만이 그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언제 예수님 믿게 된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부활하신 후에야 제자들이 비로소 예수님을 믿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그 삼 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많은 기적을 체험했고요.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듣고 또 저녁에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풀어서 자세히 설명을 들었고, 몸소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셨죠. 기도하는 곳에 제자들을 데리고 가서 함께 기도하게 하셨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의 본도 보여주셨고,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는 그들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섬김의 본도 보여주셨고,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그 구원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뭐예요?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것을 언제 깨달은 거예요? 마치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거듭남에 대해 얘기했을 때 어떻게 얘기합니까? 다시 모태에 들어가서 태어날 수, 태어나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오늘 구원의 의미는 유대인들은, 세상 사람들은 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거기서 나를 건져주길 바라고 그래서 복된 삶이 되어주고 복받는 삶이 되어주고 기적과 같은 병이 낫는 일이 일어나기 바라고 그런 것의 구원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정작 무엇을 말씀하고 계셔요? 어떻게 보면 그 일들이 유대인들에게는 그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또 한 가지가 지금껏 아브라함 때부터 지금까지 그들이 지켜오고 믿어왔던 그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리는 사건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리고 그가 말씀하시고 전해주셨던 그가 말씀하시는 구원이 그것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그들은 그 예수님을 용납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신성모독한다. 율법을 깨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바로 그 사건이 바로 그것이 어, 그들 아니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 구원의 의미는 오늘 당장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구할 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좋은 것을 주시고 그 차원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구원은 바로 이 사망 권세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를 당겨서 구원해 주시는 바로 그 부활의 바로 그 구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셔요. 바울도 그것을 받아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서 십오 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고린도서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좀 읽어드려 볼게요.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당시 상황에 보면은 얼마나 많은 거짓 메시아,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예수께서 진짜로 살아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뭐예요? 믿고 간증하고 전하고 있었죠. 더군다나 그것을 자기의 목숨까지 걸면서, 걸으면서 그 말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것을 믿지 못하느냐라는 거예요. 바울은 부활에 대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도 없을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무엇이 되신 것이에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의 삯으로 죽을 수밖에 없지만 다시 우리를 살아나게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가 살아나셨기에 우리도 살아나 하나님의 나라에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으니 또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의 부활도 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부활케 되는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이 부활을, 이 구원을 어떻게 보면 잘 믿지 못하는 자리에 있어요. 왜? 여전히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땅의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도 그런 일이 많았죠. 조상의 제사를 모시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나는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서 천국에 간다고 하는데 내 조상들은 어떻게 하지? 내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내 할아버지는 어떻게 하지? 그분들은 이미 땅에 그 흔적도 찾을 수 없게 뼈조차 남아, 남아, 남아계지 않은 그들은 어떻게 하지? 그런 염려와 걱정을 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바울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러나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며 그들의, 어, 그들은 어떤 몸으로 옵니까? 하고 묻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십오 장 삼십육 절에 곧 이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가 뿌리는 씨는 죽지 않고서는 살아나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우리 몸을 이야기해요. 우리 몸이 어떤 것인가? 우리 몸은 하나님이 무엇으로 만드셨죠? 흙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무엇으로 돌아갑니까? 다시 흙으로 돌아가요. 티끌로 돌아가요. 바울은 이 몸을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죽지 않고서는 하늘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몸을 이야기할 때 흙으로 만들어진 그 몸과 신령한 몸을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하는 것은 그 신령한 몸이라는 거예요. 헬라어에서는 그 개념을 소마라고 하는 단어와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사르크스라고 하는 그 말이 뭐냐면 어, 썩어서 사라질 그 육신을 가리키는 거예요. 소마라고 하는 그 몸은 신령한 몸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를 흙으로 지으셨기에 그 몸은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 사르크스. 그러나 소마는 어떤 거예요? 신령한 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그냥 흙으로만 지어놓고 끝난 것이 아니잖아요. 거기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코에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비로소 그때 인간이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생명을 불어넣으신 바로 그것이 무엇이에요? 그것이 신령한 몸이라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짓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창설하신 그 에덴 동산이 지금까지 있었다면 오늘 어쩌면 우리는 그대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담이 범죄로 말미암아서 어떻습니까? 그 에덴 동산은 닫혀버리고 우리는 땅으로 쫓겨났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아담의 후예들은 어떻습니까? 다시 살인을 저지르고 다시 그 범죄로 말미암아 이 땅은 우리가 땀 흘려 수고해도 그 식물을 내지 못하는 동토와 같은 땅이 생길 수밖에 없었더라는 거예요. 바로 그곳에 오늘 우리가 그러니 이 땅에 우리 육신의 몸은 죽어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으나 신령한 우리의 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에서 그 피로 우리의 죄값을 씻으셨기에 치르셨기에 그 몸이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 대표적인 모델이 누구냐면 그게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육신은 죽었지만 그러나 그 몸이 어떻게 되셨습니까? 그 몸이 부활하셔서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이해로는 사르크스니 소마니 육신의 몸이니 신령한 몸이니 우리의 이해로는 다 들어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바로 무엇인 거예요? 바로 그것이 첫 열매가 되어져서 오늘 우리도 사망 권세에서 부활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구원의 의미하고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단지 현실의 문제만이 해결이 되면 거기서 건져냄을 되면 그것만 바라고 살아가는 우리하고의 이야기하는 그 구원하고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갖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실 때 그 십자가를 향해서 그 죽음을 향해서 우리를 구원을 향해서 올라가고 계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 땅에 만약에 왕이 되셔가지고 로마 사람들을 다 물리쳐낼 것이고 바리새인들처럼 그들을 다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들이 지위가 땅에 떨어질 것이고 우리가 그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하나는 우리의 주님의 좌편에 있을 것이라고 제자들이 그 소리를 듣고 분이 여겼던 그런 마음으로 제자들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렇다고 오늘 우리 현세의 고난과 어려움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그 기도도 들으시고 우리의 현세의 어려움, 질병이든 사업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주님께서 그곳에 능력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곳에서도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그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비천한 것으로 심는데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납니다. 약한 것으로 심는데 강한 것으로 살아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그 나라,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현실의 삶은 대충 살아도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요한 웨슬레 목사님도 말씀하셨죠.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 믿음의 여정은 어떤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성화되어져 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주여 한다고 다 구원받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는 어떻습니까? 수많은, 아니 오늘 육신의 사람의 삶을, 삶의 모습을 보아도 알 수 있죠. 지금은 뭐 의료도 많이 좋아졌고 어, 생활 환경도 많이 좋아져서 영아 사망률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죠. 그런데 우리 부모 세대만 보아도 어때요? 아이가 백 일을 못 지나고 돌을 못 지나고 죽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어때요? 아마 주민등록 생일하고 실제 생일하고 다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달라요. 한 백 일 차이 나요. 백 일 지나고 출생신고하고 돌 지나고 출생신고하고 어떤 분들은 몇 년이 지나서 시름시름 약하니까 우리 인생도 태어나서 그 수를 다 하고 떠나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영아 사망률은 많이 줄었지만 지금도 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생명을 잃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구원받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믿음을 잃어버리고 사단의 시험과 도전 가운데 또 세상이 좋아서 바울의 제자들도 그렇게 세상이 좋아서 떠나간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믿음을 잃어버릴, 빼앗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현실의 삶 가운데서도 내가 구원받았으니 그러나 이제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 마지막 영광에 이르기까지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믿음을 지키며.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이 땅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이를 때까지 바로 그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바로 그곳까지 바라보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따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성경에 보아도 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했습니까? 그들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하나님이 잠시 떠나가 계셔서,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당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세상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습니까? 그것이 고난을 불러왔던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고 끝까지 이 구원의 믿음을 지켜낸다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욥과 같이 시련이 찾아와도 그것을 견디며 이기며 연단하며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사모하고 끝까지 붙드시는 믿음의 자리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늘 우리는 그 질문을 받으 스스로에게 하셔요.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러니 이 땅의 것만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 나라를 바라보고 오늘의 현실의 삶을 말씀으로 살아내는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주님 주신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로 오늘 우리의 현실의 삶, 이 땅의 삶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 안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